종교, 특히 불교라는 것은 우리의 그 삶을 열어줍니다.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그것이 잘 사는 것인지 그 답을 제시해줘요. 우리는 살아가는데 급급하잖아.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까? 남보다 더 높은 사람이 되고 더 힘 있는 사람이 될까? 어떤 권력 같은 걸 지닐까? 이런 생각만 하지. 그거는 살기 위한 몸부림인데, 부처님은 우리에게 잘 사는 길을 가르쳤어. 어떻게 사는 것이 정말 잘 사는 건지, 막연히 잘 살아야지 하는 것만 있는데 무엇이 잘 사는 건지에 대한 그런 거는 생각도 별로 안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뭐 답을 제시받지도 못해. 그런데 우리가 진짜 그런 부처님 가르침을 들으면은 진짜 세상 어떻게 살아야 되고 하는지를 그걸 알게 됩니다. 우리가 가슴 뿌듯한 삶, 뭔가 가슴 설레는 삶, 이런 삶이 뭔지를 가르치는 게 부처님입니다. 그럼 우리가 절에 오면 알게 됩니다. 불교 배우면 알게 됩니다.
2025년 9월 13일부터 10월 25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2시 서울 강남 논현 2동 주민센터 7층 대강당에서 의성 스님의 유마경 아카데미가 열립니다. 법회 신청은 대승불교 지혜의 완성 공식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세요.